안녕하세요. 지오유 그룹웨어 신강현 컨설턴트입니다. 회사의 자산을 직원들이 함께 사용하는 경우가 있죠. 작게는 노트북 같은 회사의 비품부터 시작해서 회의실이나 휴양지 같은 공간, 그리고 외근의 필수인 법인 차량까지 이런 공유물에 대한 사용 기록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관리 추적이 어렵겠죠. 그렇다면 공유물 예약 관리 기능을 활용해서 회사의 공유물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는 관리자 계정을 통해서 공유물들의 카테고리를 분류해줘야 되겠죠. 아까 말씀드렸던 회사 비품, 뭐 전자기기부터 회의실이나 숙박지 같은 공간, 그리고 법인 차량 이런 것들을 먼저 분류를 등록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등록된 분류들을 통해서 세부적인 공유물들을 하나씩 등록을 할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자, 전자기기에는 노트북, 미니 프로젝터, 빔 프로젝터, 컴퓨터, 숙박지는 저희 숙소 하나, 그리고 호텔, 그리고 회의실, 간이회의실, 대회의실, 그리고 법인 차량들 이렇게 쭉 보이실 겁니다. 자, 이렇게 등록된 공유물들은 사용자들이 신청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자, 여기 보니까 예약이라는 열이 보이실 건데, 자, 예약이란 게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선착순, 그리고 추첨제, 선예약제 세 가지가 보이실 건데요. 자, 선착순 같은 경우는 별도의 승인 없이 먼저 신청하는 사람이 바로 승인 처리가 되어서 공유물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선예약제 같은 경우는 이제 먼저 신청을 하되 이제 관리자의 승인이 떨어져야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 선착순과 선예약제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과 사용 시간이 겹칠 수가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자, 법인 차량을 지금 뭐 케이 파이브로 운행을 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이 그 운행 중인 시간에 신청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없겠죠. 마찬가지로 컴퓨터도 하나의 컴퓨터를 사용할 건데 이제 다른 사람이 시간을 겹쳐서 신청을 하면은 사용을 할 수가 없는 거니까 자, 선약제, 선예약제로 진행이 된 거고요. 자, 그렇다면 추첨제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 이제 신청을 받되 이거는 시간대가 중복으로 겹쳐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호텔 같은 경우는 호텔이라는 어떤 장소는 하나지만 그 안에 호실이 여러 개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호실을 같이 쓰는 게 아닌 이상 시간대가 겹쳐도 상관이 없겠죠. 그리고 이 추첨제도 관리자의 승인을 받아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여기 포인트라고 있는데요. 자, 개인 포인트와 부서 포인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포인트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차감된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개인 포인트 관리 그리고 부서 포인트 관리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관리자가 포인트를 부여해주고요. 이 공유물을 신청했을 때 수동으로 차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포인트를 사용해서 신청하는 공유물들로 분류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법인 차량 중에 업무용 차량 여부라고 되어 있죠. 여기 차량 등록에서 차량들 따로 등록을 해서 공유물을 등록하는 개념이고요. 자, 이 차량들을 등록하면 여기 사용 신청 보시면은 아반떼 보시면 운행 기록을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클릭하면은 자, 계기판, 운행 전 계기판, 운행 후 계기판을 입력하면은 이 주행거리가 자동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목적지나 키로수 입력을 하고요.
자, 여기 예약 내용이라는 거는 법인 차량뿐만 아니라 각 공유물별로 이 양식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각 공유물별로 신청할 때 부가사항들을 이 예약 내용에 기재를 할 수가 있겠죠. 뭐 호텔 사용 목적이라든지 이런 차량 상세 사용 내역 같은 것들을 작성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이렇게 작성된 차량 일지 같은 경우는 여기 차량 운행 일지라는 메뉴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운행 일지를 들어가 보시면 예를 들어 아까 그 아반떼, 자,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래서 키로수나 이런 것들 누적 키로수들 다 나올 거고요. 여기 이 번, 삼 번, 사 번, 일 년 번호 쭉쭉쭉 쌓이면 이쪽에 합계란이 나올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국세청 양식에 맞도록 생성이 되고요. 이 파일을 또 엑셀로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 운행 일지도 그룹웨어 안에서 작성이 가능합니다. 어, 자, 그런데 이렇게 수동으로 운행일지를 작성하는 게 아니라 차량 관제 시스템을 통해서 운행이 끝나면 자동으로 운행일지가 작성이 되고 또 실시간으로 법인 차량의 위치를 관제를 할 수 있는 차량 관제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요. 어, 자세한 사항은 오른쪽 상단에 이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등록된 공유물들, 자, 그러면 이렇게 신청된 승인 대기 중에 있는 것들은 각각의 공유물 관리자가 있는데요. 자, 이 관리자 계정이니까 한번 승인해 볼게요. 자, 제가 신청받은 것들을 한번 한꺼번에 승인 처리를 하겠습니다. 선택 항목 일괄 승인. 자, 이렇게 처리를 하면 자, 승인이 되었죠. 자, 여기 보시면 호텔 같은 경우는 시간대가 겹치지만 승인이 됩니다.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승인이 완료된 공유물들은 여기서도 이제 일정을 확인할 수 있지만 그룹웨어 일정 관리를 들어갔을 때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지금 항목이 좀 많은데, 자, 여기서 공유물 예약만 클릭을 하면, 자, 이런 식으로 공유물 예약에 대한 일정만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일정 관리 캘린더와도 연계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모바일을 통해서도 간편하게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사무실 안에 없더라도, 외근 중이더라도 바로 휴대폰으로 간편하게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오유 그룹웨어 공유물 예약 관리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작은 비품부터 차량, 공간까지 회사의 공유물들을 그룹웨어를 통해 예약하고 활용함으로써 관리의 용이함과 협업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